15시간도 안 일했는데 유급휴가까지. 혹시 주 15시간도 안 되는 알바 해본 적 있어? 그럼 주휴수당 못 받아봤지? 연차? 공휴일 유급휴일? 그런 건 꿈도 못 꾸지. 근데 말이야, 이제 정부가 이런 초단시간 근로자한테도 주휴수당이랑 연차 같은 기본 권리 주겠다고 나섰대. 하루 3시간, 주 3일만 일해도 주휴수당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야. 들으면 오, 좋은데? 싶지? 근데 자영업자랑 소상공인 입장에선 이제 알바 하나 써도 거의 정규직급으로 돈 나가게 생겼다고 빡쳐있는 중이야. 정부 추산으로 1년에 추가 인건비만 1조 3,700억 원 나갈 거라는데 주휴수당만 8,900억이래 키읔키읔. 당연히 업계는 이거 그대로 하면 망한다면서 반발 중이고 정부도 단계적으로 가자 하는 눈치야. 취지는 좋지. 초단시간 알바도 사람인데 기본 권리는 있어야지. 근데 당장 영세 사장님들 고용 줄일 수도 있다는 말도 나오니까 진짜 제도 만들 때 머리 잘 써야 할 듯. 내 얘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널리 널리 공유해줘.